<laughs> 오. <laughs> 장 보러 왔어요.
빠따 장보기.
딸기. 오랜만에 딸기. 하나 더. 딸기 하나 어디 갔지?
딸기.
아들 갖고 있어. 아, 키위. 아들 키위. 다 자기 달래.
오.
양파. 5불 89. 이거 무거워, 아들.
5989.
<laughs> 감자. 4불 99.
5불.
<laughs> 토마토를, 오, 너무 귀엽다, 토마토. Sugar bomb을, 아니다. 아, sugar bomb 사야지. Honey bomb, sugar bomb, flavor bomb. 버섯 세일한다. 1불 49.
세일의 노예군.
<laughs> 두부 너무 비싸다, 여기는. 2불 89야. 빵 어디 있어?
이거 빵 아니야?
여기다, 있다. 우회전, 우회전. 어. 애기가 울고 있어요. 브리오슈 bunny 사고 싶은데 브리오슈 bunny 없어요. 아니면 알디 가서 살까? 그 알디 가서 사자.
야, 여기 사.
오, 오랜만에 타코 먹어볼까?
진짜.
맛있겠다.
타코 진짜.
또띠아볼.
난 소프트 타코 좋아하지.
이번에는 하드 타코를 사봐야지. <laughs> 100% 그랬어요. 오빠! 라구소스 또 만들 거예요. Peanut butter. 아이고.
망했어.
헐! 요거트 품절 상태. 7불 3구인데. 이거는 Greek인데 괜찮을라나? Greek은 처음 먹여보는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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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큰일 나, 너. 오, 해피에그도 세일. 달걀. 합격, 합격, 합격. 우유. 6불 49. 6불 49. 애기 온다.
대박. 이거 진짜 엄청, 진짜, 이거 진짜 커요.
우와, 엄청 크다, 너.
이때까지 산 아보카도 오일 중에 제일 커.
음료수병 같아.
16.69. 대박. 오빠 제로 슈가. 이거 괜찮네.
맛이 없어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
심지어 세일이에요. 5불 99.
맛이 없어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.
네. 아, 그냥 오리지널로 먹을까? 콜라는 오리지널이죠. <laughs> 온 김에 이거를 하나 사야겠어. 이걸로 사야겠다.
집에 있지 않아?
아, 있는데 금방 할 거니까 괜찮아. <laughs> 오베론 맥주 세일 17.99.
세일이면 사야지. 아니면 이거 막, 이거 한 4개 이렇게 있는데.
아니야, 이게 더 맛있을 것 같아. 이게 오빠 이거 좋아하는 거잖아, 오베론. 아, 무거워. 와, 나 괴력. 와, 내가 올렸다. 지금 아들은 <laughs> 아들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또
<laughs>
갑시다. <laughs>
오늘의 장바구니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. 129.97.
헐.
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? 가벼운 마음으로 왔는데 130불이 나왔어.
발걸음이 참, 발걸음이 무겁고.
밖에는 지금 비가 내려요. 조금씩 비가 살짝 내리고 있습니다. 왜 웃어? 장바구니 들고 장 보러 갑니다. 알디 장 보러 왔어요. 야, 야, 야. 샐러리. <laughs> 헐. 파가 없어요. 파 사러 온 건데 파가 없어. 오, 이거 맛있겠다.
뭐야?
오, 하나 남았어. 브리오슈. 빵에 브리오슈 써있으면 더 맛있어요.
아들이 먹고 싶다, 이거.
<laughs> 그거 아들 안 줄 건데?
옳지, 잘했다. 와, 이거 내 거야.
이거 아들 먹는 거 아닌데? <laughs> 쟤 왜 저러고 다니는 거야?
알디 오면 하나 사줘야
쟤 왜 저러고 다니는 거야?
무겁죠?
<laughs> 아, 진짜.
맞아.
해바라기유 세일. 2개 사야지. 튀김용으로 구비해 둘 거예요. 종종 해 먹으니까 튀김. 3불 45. 요리용 와인. 해물모듬 7불.
이따가 홍합 만들 거예요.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. 또 3불 사고. 어우 추워. 이것도 홍합. 알디 홍합 괜찮아. 내 간식. 핫도그. <laughs>
우와, 먹고 싶어.
근데 이거 진짜 완전 심각한 불량식품이겠지? 40불. 알디에서는 가볍게 40불. 아들 양말과 맥주. 맥주는 알았어. 안돼 안돼. 야. 아프지? 응. 장 봐온 걸 정리를 하고 이제 밥을 하려고요. 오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엥? 아니야. 곰팡이스럽어. 기분 안 좋아. 야채 씻는. 이렇게 좀 둘게요. 불고기 볶아서 파스타 같이 먹을 거예요. 야채를 좀 볶아. 면이 무섭게 익고 있어요. 이거 너무 많나? 불고기 파스타 완성. 오늘의 점심 불고기 파스타. 아들 딸기. 딸기.
맛있네.
맛있어?
딸기도 맛있어?
<laughs> 폰주 먹다 보니 싱거워서 추가했어. 이따 저녁에 친구 집 놀러 갈 거라서 짬뽕을 끓이고 있어요. 탕수육 해준다 그래서 짬뽕을 합니다. 맛있는 짬뽕의 비법은 굴소스랑 치킨 스톡이에요.
해물가족 짬뽕. 밥 먹고 야밤에 또 라구소스를 만들고 있어요. 이번에는 샐러리도 넣었어요. 진짜 한가득, 한가득 만들었어. 잘 먹어. 닭죽 해줬더니 엄청 잘 먹어요. <laughs> 옳지. 오늘은 타코를 해먹을 거예요. 어제 밤에 만들어 놓은 라구 소스가 있어서. 양상추가 있으면 좋은데 양상추가 없어요. 남은 건 요래 이렇게 키친타올 하고 거꾸로 보관하면 좀 더 오래 갑니다. <laughs> 왜 웃어? 효과는 만점. 갖다 쏟는 건 아니겠지. 잠깐만, 잠깐만. 이 뜨거우니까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여기는 지금 잔디를 깎고 있어요. 오, 이렇게 타코쉘이랑. 뭐야, 깨졌어. 이게 깨지면 안 되지. 멀쩡한 게 몇 개 없어요. 이거 멀쩡하다. 황당하다. 오늘의 토마토는 아주 싱싱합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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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에이, 다 튀었어. 케일 샐러드 조합. 너무 맛있어요. 다 했다. 아들 딸기. <laughs> 표정 뭐야? 아들 딸기. 옳지. 오늘의 점심. 오늘은 혼밥입니다. 남편이 먼저 먹으라 해가지고.
아빠. 아빠.
머리에 뭘 묻히고 먹는 거야? 이놈아. 아이고, 아이 더러워.
아빠.
아까 목욕했는데.
아빠. 아빠.
이 소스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하면 건강하고 건강한 소스니까 더 좋아. 완전 맛있어. <laughs> 완전 맛있어, 아들. 응? 응. 건배. <laughs>